안녕하세요, 세력강사 세강입니다. 자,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오늘 육십일 선까지 이렇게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가 있죠. 뭡니까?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가 지금 상한가에 갔습니다. 자, 그러면 의문이 들 겁니다. 자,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한가에 가면서 어, 잘 올라가는데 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안 올라갈까요? 자, 원익홀딩스는요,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를 가지고 있는 이 지주회사입니다. 그래서 원익 아이피에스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원익 로보틱스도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어, 이렇게 지주회사인 원익홀딩스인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렇게 잘 가고 원익홀딩스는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 이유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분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요, 갑자기 이렇게, 어, 주가가 상승을 한 겁니다. 세 시 반 넘어서 이렇게 장 막판에, 어, 이렇게 많은 십사만 건 가량의 이런 물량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해주면서 한 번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러면 수급이 안 들어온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시간 외로 보시게 되시면은요, 이제 원익홀딩스도 시간 외에서 지금, 어, 잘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원익홀딩스도 점점 다시 주가가 상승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 즉 반도체 회사를 지금, 어, 밑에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반도체 장비주 다시 보자라고 하면서 원익 아이피에스, 하나마이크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폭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삼성전자가 정말 지금 잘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잘 나가고 있습니까? 바로 에이치비엠포 이제, 어, 육 세대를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먼저 이제 양산을 하면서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포를 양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잘 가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어딥니까? 원익 아이피에스에 또 지분 투자를 칠 퍼센트씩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삼성전자가 원익 아이피에스를 상당히 아낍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삼성전자의 이 지금, 어, 원익 아이피에스에 투자가 된 이유가 결국 아, 원익 아이피에스가 전공정 장비를 이제 잘 만들기 때문에, 반도체 전공정 장비죠. 이쪽을 잘 만들기 때문에 이제 투자까지 해 있는 상태고, 지금 삼성전자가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이 미국 쪽 있지 않습니까? 테일러 팹에서도 계속해서 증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비를 누가 공급하냐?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렇게 또 공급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원익 아이피에스도 주가가 잘 가고 삼성전자도 지금 주가가 잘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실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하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왜 잘 가는지 이해를 하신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이유가 있었죠. 자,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 포 이제 양산에 실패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실패를 했을까요? 실패를 한 이유는요, 이제 엔비디아 측에서 갑자기 이렇게 에이치비엠 포에 관련해서 어, 스펙을 조금 더 요구를 더 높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벌써 이제 십일 지피에스, 한마디로 말해서 어, 속력, 이제 데이터 처리 속력을 훨씬 더, 더 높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엔비디아가 이렇게 많은 속력을 요구를 더 하면서 어, 이제 어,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서는 야, 이렇게 갑자기 말하면 어떡해 라고 하면서 어, 이제 조금 양산에 조금 차질이 생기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한 건데, 중요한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삼성이 이렇게 더 잘 만들게 되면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이렇게 잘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덩달아서 원익 아이피에스도 지금 상한가까지도 가면서 이렇게 잘 가고 있다라는 건데, 결국 여러분들 원익 아이피에스가 잘 가게 되면은 어디가 방긋 웃나요? 원익홀딩스죠. 원익홀딩스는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여기 원익 아이피에스의 지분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익 아이피에스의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경우에 당연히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런, 어, 주가 가치 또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관해서 확실히 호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도 시간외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번에 어, 또 새로운 로봇 박람회가 또 이제 한국에서 열리죠. 삼월 사일에서 삼월 육일까지 이렇게 열리는데, 이 지금 에이더블유 이공이육에서 이제 새롭게 로보틱스 혁신을 선언을 하면서 새로운 또 로봇들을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요거는 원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떤 기능이 바로 추가가 됐냐? 제가 항상 원익홀딩스 찍었을 때 원익홀딩스가 어디 투자했다라고 했죠? 모비루스라고 이 자율주행 어, 업체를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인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래 기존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없었습니다. 이 물류 로봇이에요. 물류 로봇이 에이엠알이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자율주행 기능까지 이제 더해져서 확실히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자율주행에다가 물류 로봇까지 이렇게 더한 기업들은 우리나라에서도 한두 군데밖에 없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원익 로보틱스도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정말로 계속해서 가-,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로봇 손까지 이제 더해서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물건까지 집고 결국은 인간을 대신해서 이렇게 물류센터에서 다 자기가 알아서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자율주행이 없으면은요, 저, 지정된 곳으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물류 로봇에다가 이제 자율주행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판단을 하고 지도까지 만들어서 자기가 다 알아서 하는 로봇들이 이제 원익 로보틱스에서 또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빠지면 아쉽죠. 원익 로보틱스의 가장 효자 종목 바로 이제 알레그로 핸즈인 겁니다. 알레그로 핸즈도 지금 이제 또 나오게 되는 건데, 알레그로 핸즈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여기 다 촉각 센서들이 지금 다 부착되어 있죠. 여러분들 촉각 센서 어디서 만든 겁니까? 원익 로보틱스와 우리나라 이제 연구소에서 이제 같이 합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센서들 정말 중요한 건데, 이 기술을 지금 어디 어디가 쓰고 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이번에 새롭게 physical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여기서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메타라든지 엔비디아, 뭐 그 다음에 심지어 아틀라스까지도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이더블유 이천이십육 어, 이렇게 또 로봇 박람회가 새롭게 나오는데 여기 관련해서 또 모멘텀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상승 가능성이 커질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어, 시간 조금 지나면 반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꼭 머릿속에 이해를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수급이랑 차트 분석까지 한 번 더 해드릴 건데, 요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수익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사는 종목마다 이렇게 조금 떨어져서 현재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바로 꿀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꿀팁이냐라고 하면은요, 여러분들 보통 주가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많이 몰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가가 잘 상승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언제 어느 종목에 어느 섹터에 이렇게 돈들이 몰리는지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아셨다라고 하면은 원익홀딩스 벌써 만 원에 잡으셔서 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급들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디에 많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는 이 꿀팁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 오 분 동안만 딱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어, 이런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섹터가 어딥니까? 첫 번째라고 하면 역시 반도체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라고 하면 이제 physical 에이아이 로봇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라고 하면 역시나 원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기 쪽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라고 하면 조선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스페이스X 이쪽으로 돈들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들이 먼저 올라가고, 그러다가 좀 조정이 받으면은 로봇이 올라가고, 로봇이 올라가다가 좀 조정이 받으면은 원전, 전기 쪽이 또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이쪽이 또 조정받으면은 조선, 방산, 그리고 스페이스X들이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반도체로 돈들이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돈이 들어오는 섹터와 재료를 파악을 하실 수 있어야 진짜 주식을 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들 일 년에 백억 이상씩 이제 돈을 버시는 분들을 보시면은 항상 새벽 아침부터 무엇을 하시던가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뉴스를 읽고 재료랑 수급 정리를 이제 올라갈 것들로 정리를 하죠. 그리고 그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이렇게 제일 핫한 재료를 가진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라고 항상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수급들이 많이 들어왔었을 때 만약에 사셨다라고 하면은 로봇을 이, 삼 개월 전에만 사셨다라고 하더라도 벌써 수익률이 오백 퍼센트가 넘게, 어, 가져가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런 식으로 돈이 몰리고 올라갈 재료를 아셔야 진짜 주식을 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보이시죠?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들어와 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종가 베팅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은 전날 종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다음날 오전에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매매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가 베팅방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초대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라고 하면 들어오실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종가 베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재료, 그리고 차트, 그리고 수급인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그날 점수가 가장 높은 세 종목 이렇게 매일매일 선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뭡니까? 그래서 수익이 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럼 최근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그래서 어제 이월 십일일 날 두 시 삼십삼 분에 이렇게 제노코라고 말씀드렸고, 자, 재료가 뭡니까? 스페이스X 관련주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엠디바이스 두 시 삼십삼 분에 재료가 뭡니까? 결국은 반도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스피어 세 시 팔 분에 이렇게 말씀드렸고 재료가 스페이스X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스페이스X 관련주 쪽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왔고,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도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노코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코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수익률 자체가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요. 오전만 하더라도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줬겠지만 지금 일단은 현재 가격 주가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엠디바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디바이스. 자, 엠디바이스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거고요. 이것도 오전에 한 삼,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있었겠지만은 일단은, 어, 지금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피어. 그래서 스페이스X 관련입니다. 자, 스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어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좀 많이 올랐었었는데 지금은 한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어제 이렇게 사셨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수익이 몇 프로 정도 되나요? 한 칠 퍼센트 이렇게 정도 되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진짜로 이렇게 돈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갈 재료를 아시면은 이렇게 수익이 어느 정도, 어, 가능성 있게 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베스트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안 보시면은 너무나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제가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이렇게 드리고 있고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들어와서 어, 이 재료 진짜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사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안 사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원 하나 요구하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떤 섹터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어떤 종목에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것만 파악하셔도 여러분들께서는 잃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베스트 세 가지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마음에 드는 종목 하나 골라서 몰빵하시면 되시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여러분들이 몰빵하시지 않습니까? 그 종목만 희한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이 세강이가 두 종목 드리면 두 종목 잡으시는 거고 세 종목 드리면 세 종목 다 잡아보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과거에도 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이월 십일 날 우리 기술 관련해서 원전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오르비텍도 원전이죠. 그리고 제노코도 스페이스 X인 겁니다. 자, 우리 기술도 이월 십일 날 보겠습니다. 우리 기술도 보시게 되시면은 이월 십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월 십일일 어제는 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 오늘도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오르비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비텍도 보시게 되시면은 오늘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월 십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일일 날 어제는 또, 어, 십사 퍼센트 넘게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해서 엊그제만 하더라도 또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건데, 결국 이런 것들 전부 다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재료들을요, 스페이스X, 원전, 그리고 원전, 오늘은 또 뭐였죠? 스페이스X 관련으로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또 반도체 관련으로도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위로 쭉 올려보시면은 자, 유진로봇 뭡니까? 유진로봇도 이때 이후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그래서 로봇 관련주, 제주반도체, 반도체, 뉴로핏 로봇, 한화솔루션 뭡니까? 태양광, 유진로봇 또 이때도 말씀드렸죠. 이때도 이십 퍼센트 올랐고 예스티, 반도체. 결국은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전체적으로 로봇 아니면 스페이스X, 반도체, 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돈들이 몰리는 섹터에 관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월 삼일 날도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이런 식으로 계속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일월 달까지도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일월 달에는 또 제가 어떤 걸 말씀드렸겠습니까? 다 똑같죠. 지금 요즘 시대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의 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만 지금 계속해서 가고, 어, 다른 섹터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수익률이 좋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이런 식으로 돈들이 다 몰리는 것들이 반도체, 로봇, 그 다음에 스페이스X 원전 이쪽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월 달도 보시게 되시면은 또 에이치비엠 관련 장비죠. 에스비비테크 로봇이죠. 유진로봇도 지금 로봇이죠. 결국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돈이 들어오는 섹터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가 베팅으로 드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 주셔야 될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 본업을 하시고 계십니다. 본업을 하시고 계시는데 하루 종일 주식시장 쳐다보라고 하면은 절대 못 하시죠. 여러분들은 본업을 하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아침에 이렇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어, 재료 정리를 다 해서 세 시 십 분 그리고 두 시 삼십 분 이 사이에 이렇게 재료 정리를 다 끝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은 진짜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섹터들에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것들을 파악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종목당 이렇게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절대 큰 돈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작게나마 백만 원씩만 투자하셨더라고 하더라도 아까 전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지 않습니까? 대략적으로. 그래서 총 칠 퍼센트니까 이렇게, 어, 칠만 원 정도도 가져가실 수도 있다라는 거고, 어제같이 이제 많이 올랐던 것 같은 경우에는 어제는 한 이십 몇 퍼센트씩 이렇게 올랐죠. 그러면은 조금 더 가져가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정말로 주식하면서 돈을 버실 거면은 정말로 가장 돈들이 많이 오-, 들어오는 섹터들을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계속해서 매일 정리를 해드리고 종목까지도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한 번씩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진짜 보시면서 괜찮으시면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자, 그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냐라고 하시면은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이쪽으로 문자로 세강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평생 저와 같이 가겠다는 아주 좋은 단어죠. 그래서 이쪽으로 번호로 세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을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라고 하시면은요, 제가 문자로라도 이렇게 발송을 해드릴 거고, 문자도 혹시 좀 많이 좀 불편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카톡이라도 이렇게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원하는 건 뭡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문자 전용 번호이기 때문에 새벽 늦은 시간 전혀 상관없이 그냥 세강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언제나 보내주셔도 그냥 제가 그걸 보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주식 투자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어떤 섹터에 지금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제가 어떤 섹터를 지금 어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서도 공부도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익홀딩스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서는요, 일단은 이십일선, 주봉상에서 이십일선의 바닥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선에서 이제 다시 지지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보시게 되시는 것처럼 이제 기관들 어, 그리고 외국인들이 여전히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한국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 대신 메리츠 등등등 보시게 되시면은 개인들은 지금 한 칠 등 정도로 되어 있고요. 보통 다 기관에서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다. 거기다가 이제 외국인이 조금씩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에 관해서는 일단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어, 흐름 자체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수급도 괜찮고 그리고 시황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냐? 결국은 원익 아이피에스 반도체가 지금 너무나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주회사인 이 원익홀딩스 시황 너무 좋죠. 그리고 원익 로보틱스 너무나 지금 원익 로보틱스도 잘하고 있죠. 알레그로 핸즈라든지 그 다음에 물류 로봇이라든지 거기다가 자율주행까지 이렇게 더해지다 보니까 시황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역시 주가가 상승하려고 하면은 조정을 항상 거쳐야 된다. 그 전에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한번 조정을 거치고 또 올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에 의하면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파동까지 이렇게 올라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봤었을 때 역시나 긍정적인 흐름은 계속해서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이더블유 이천이십육 해서 이제 또 한국에서 새로운 로봇 박람회가 또 열리기 때문에 이러한 모멘텀까지도 더해진다라고 했었을 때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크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거래량이 지금 아직까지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거래량만 다시 또 회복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또 한번 크게 상승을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오만 원이고 이 오만 원을 뚫어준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이제 칠만 원, 팔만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봉상으로도 한번 더 봐드리게 되면은 일봉상에서는 오늘 차트가 좀 깨졌습니다. 그래도 원익 아이피에스가 상한가에 가면서 이제, 어, 오늘 조금 있으면은 이제 또 반등이 올라갈 가능성이 커지겠죠. 이러한 것들을 봤었을 때 확실히 다시 한 번 더 반응이 이제 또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이 가격대에서 사줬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 가격대를 좀 지켜줄 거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다시 내일 이렇게 반등이 일어나서 사만 원 구간까지는 일단은 쉽게는 올라갈 것 같고요.
어, 흐름이 일단은 보시게 되시면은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해가 가시겠죠? 그러면서 또 상승, 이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그마한 선물까지도 준비했으니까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물다섯 배 이상 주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오늘 단순 테마주가 아닙니다. 로봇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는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기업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기업은요, 그냥 로봇 관련주가 아닙니다. 로봇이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구조, 바로 구동 플랫폼을 잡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제 로봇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정확하게 스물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이천오백 퍼센트의 어, 수익률을 보여줬었었는데 결국 이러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 산업의 이런 핵심 기술 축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이죠. 지금 말씀드리는 이 기업도요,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단계는 더 앞에 지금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 시장은요, 산업용에서 그 다음에 협동 로봇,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왔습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명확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기존 산업용 로봇에서 쓰이던 이런 하모닉 감속기 구-, 중심 구조로서는 사람이 아무리 밀어도 안 움직이고 충돌했을 때 위험하고 이게 역구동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구동 구조가 필요합니다. 바로 중감속, 역구동, 안정성, 정밀 제어 이 네 가지를 모두 다 이렇게, 어, 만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회사가 바로 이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 회사는요, 기존 부품의 그 회사가 아니라 모터, 감속기, 엔코더, 드라이브, 제어 소프트웨어 모든 이런 테스트 베드까지 이 전부를 하나로 묶어서 통합형 스마트 액추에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즉, 부품 하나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 로봇 관절 하나를 통째로 공급을 하는, 어, 회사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이천이십오 로보월드에서 공개한 게 뭐냐? 바로 에이에프피엠 이 구조를 적용을 해서 휴머노이드 관절용 액추에이터를 이제 만들어낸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이 에이에프피엠 구조가 뭐냐면 얇은 팬케이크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럼 왜 중요하냐? 바로 이 국내에서 실물로 구현된 사례가 처음이라는 겁니다. 즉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는 이 회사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들 연구 단계에만 있는데 이 기업은 로봇에 실제로 이제 들어갈 준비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제품화 단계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모든 이런 관절 링크 단위의 시스템을 한 번에 통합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이 휴머노이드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표준 구동 플랫폼을 노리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거죠. 그러면은요, 또 이렇게 왜 대단한 회사라면 왜 내가 모르고 있냐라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 대기업과 이미 몰래 이렇게 삼성전자, 현대, 심지어요 이런 테슬라 쪽에서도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국내에서는 삼성과 현대에 이미 벌써 이렇게 설계, 시제품, 양산 프로젝트를 이미 해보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드디어 논의가 되고 있는 게 테슬라라는 거죠. 즉 될지도 몰라, 약간 확신이 없어, 이게 아니라 이미 공급망 안에 어 조금 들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로봇의 핵심 부품은요, 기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검증 그리고 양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신뢰도가 당연히 필요한데 이 기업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벌써 글로벌 자금과 국내 메이저 수급이 조용히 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기업을 삼성, 현대차, 테슬라가 그냥 지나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엠앤에이에 대해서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재무도 엄청납니다. 연속 흑자에 사상 최대 실적까지 찍어냈으니 안정성은 이미 검증이 끝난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만 칠천이백 원에서 거의 오십만 원대까지 갈 때 부러워만 하셨던 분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였습니다. 딱 이 년이 지난 그런 골드타임이 다시 한 번 더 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만 넣어놔도요 이천오백만 원으로 불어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는 종목이라는 건데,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테마에 삼성 그리고 이런 현대 엠앤에이 재료까지 붙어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지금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밀어넣고 있는 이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이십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비공개 종목명과 상세 분석 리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새벽 주말 상관없이 공일공 구오이칠 구구칠일로 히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말 크게 수익 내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